지금 지나가고 있는 게 생각의 따로 고고. 여기는 에트르타? 에트르타에 도착을 했습니다. 날씨가 추워가지고 패딩을 입게 되었어요. 밑에는 엄청 예쁜 원피스 입었는데 여기 이렇게 해변. 완전 짱!
자, 제가 보시니까 신라인
대박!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에트르타 해변가에 내려왔어요. 오늘 너무 귀여운 거 입었어요. 여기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자갈소리? 저는 이제 작은 코끼리 있는 데로 올라가고 있어요. 아이고, 유럽에 오면 기본적으로 걷는 양이 상당해요. 대박 사건. 아, 벌써 힘들어. 벌써 힘들어요. 일단 반절 올라온 것 같은데 너무 예쁘다. 아, 위에서 보면 또 이래요. 그림이 예술인걸요? 다행히 오늘 아침에는 비 왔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요. 저게 엄마 코끼리, 이쪽 제가 서 있는 데가 아가 코끼리. 오, 다 여기 사진 찍느라 바빠요.
모닝 등산 중. 저 오늘 몇 시에 일어났냐면 6시 20분에 숙소에서 출발해가지고 지금 여기 한 2시간? 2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에트르타에 도착을 해서 등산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
여기 한국인 관광객들이 엄청 많아요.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아우, 말하면서 하니까 힘들어 죽겠네. 거의 다 올라왔어요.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보이세요? 이거 보여드리려고 열심히 올라왔어요. 슈. 아니, 너무 예쁘다. 여기 무조건 눈으로 직접 봐야 되는 곳이네. 아, 너무 예뻐. 너무 예쁘다. 이야. 여기 골프장, 호텔, 식당, 맛집 다 있대.
풍경으로 뭐 단맛은 강하죠.
여기는 마을도 되게 작고 아기자기하게 예쁜 데가 엄청 많아요. 이제 저는 차 타고 다른 곳으로 이동할게요. 뿅! 저는 지금
여기가 뭐
옹플뢰르에 도착을 했어요.
세계에서 모양입니다.
가이드님 따라서 저는 지금 투어 중이에요.
바로 여기에서 클로드 모네, 바로 에릭사티의 분노베리 1번 곡입니다. 이곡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에릭사티가 추구한 음악의 세계가 마을은 이 노르망디의 건축 양식들로 잘 꾸며져 있습니다.
투어 중이에요. 투어.
이 씬들에서 아하고 이하고 붙이면은 바로 발음이 사이다가 되겠죠. 바로 사이다의 원조입니다. 1900년은 가벼워져 산탄 발음.
또
라고도 하는데, 왜냐면 옛날에 수족관으로 썼던 건물이 여기 또 건물 도시를 지을 때 골목을 다 이런, 그러니까 그런 더러운 오물들을 피하기 위해서 이쪽 사람들 유명한 거 있죠. 하이힐 신는 거. 네, 그렇게 하이힐을 또 신게 되고 <laughs> 생기는 게 물을 통해서 전염된다고 생각했어요.
아,
목욕을 하면은 뭐 물을 통해서는 맞는데 그게 목욕은 아니잖아요. 아무튼 목욕을 해서 이제 향수 산업이 또 많이 발달하게 됐죠.
여기 부잣집이래요.
안타깝게 이게 드라마는 상당히 잘 만들었어요.
우와, 여기 와.
이게 웰메이드여서 망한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생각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 촬영지가 또 여기 있기도 하고 상당히 이쁜 곳을 많이 찍었고요. 여기 왼편에 보이는 경우는 이제 감옥으로 쓰였던 곳이기도 하고, 왜냐하면 영주가 옆에 살았으니까 이거를 이제 감옥으로 쓰고 활용을 했겠죠.
오, 이게 감옥으로 썼던 곳이래요.
여기에서 이제 눈여겨볼 만한 건 저 문장입니다. 저 문장을 보시면은 왼편에 보면 사자 두 마리가 있잖아요. 실제로 따지면 사자는 아닌데 당연히 우산이나 사자로 보이고 있어요. 저게 상징하는 게 바로 노르망디를 상징하고, 여러분들 노르망디의 보이죠.
저게 노르망디를 상징하는 거래요.
노르망디의 어원은 노르망디의 그 왕국의 샤를 3세가 로로라는 여자와에게 목욕탕을 씌워주면서 조상이 나타나지 말고 그냥 조상을 하라고 하죠. 그래서 그때부터 얘가 노르망디 땅이 되고, 그때 그 왕 힘을 주체하던 노르망디 바로 이 노르망디를 그래서 지금도 노르망디가 쓰고 있던 세 마리가 있고, 잉글랜드에서 유명한 프리미엄 비행기고요.
Beautiful. Beautiful. You speak English?
이쪽에서는 사자 한 마리만 보이죠. 그게 다 이제 이 쪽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저 사자, 저건 바로 백합꽃입니다. 흰 백합꽃. 흰 백합꽃이 상징하는 건 바로 프랑스 왕조를 상징하죠. 그리고 왕들이 장식에 입었던 장식 복장도 백합꽃으로 이게 장식이 됐죠. 근데 유일하게 이제 나폴레옹 같은 경우는 자기가 사자 입은 걸 노르망디 우산을 가지고 백합 모양이 되게 추워요. 네, 그래서 지금 딱 나와 있는 곳이 이제 옹플뢰르 이쪽 마을에서 가장 잘 표현하는 상징적인 알록달록 색깔 있는 건물들입니다. 사진 같은 경우는 여기서 딱 찍는 것보다 저 지금 회전목마 앞에서 찍으면은 대학교 방향으로 그래서 그리고 또 이쪽으로 되고요.
옹플뢰르. 아,
벨레 여기는 또 이제 옹플뢰르
오, 회전목마다.
또 유대교도 가면은
저 지금 뒤를 쫄쫄쫄쫄 따라가고 있어요.
새벽에 많은 이제 프랑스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해병 하면은 이제 캐나다 국가고 아무튼 그 해병들이 머물렀던 나간다 한국 사람들이.
가이드님 설명 잘 들리시나요? 오.
저희도 그런 의미를 되살려서 갈 거예요. 이렇게 싹 걸어오면서 메뉴판에 그 이쪽에 견과류, 그 갈레트 이 소세지도 좋아하시면 스타트도 팔고 하니까 같이 시켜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기념품 판매 아시다시피 이 배경으로 산
하나는.
먹이들이.